안녕하십니까, 골팡입니다. 드디어 구독자 10,000명 돌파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뭐 구독자 10명 뭐 이렇게 이제 시작해가지고 100명, 사실 이제 찾아보면은 저 100명 이벤트도 했었어요. <laughs> 구독자 100명 됐다고. 이렇게 약 2년 6개월 만에 구독자 10,000명을 돌파하게 돼서 감개가 무량하고, 가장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 네, 덕분에 제가 이렇게 10,000명에 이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려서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올해 또 제가 골프 쪽으로 좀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사실 뭐 가장 최근에는 이제 홀인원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한테 아직 공개하진 않았지만 연단체 2023년 베어크리크 춘천 연단체가 또 돼가지고, 오늘 여기서 보실 영상은 베어크리크 연단체 선정기념 베어크리크 춘천 제 플레이 영상입니다. 오늘 제가 과연 몇 타를 칠지 한번 같이 봐주시면서, 또 내년에 이제 구독자 라운딩 하시면 베어크리크 춘천으로 많이 오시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연단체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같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렇게 좀 플레이하면 좋다, 이렇게 플레이하면 안 되겠다, 나라면 좀 어떻게 플레이하겠다, 이런 것들 좀 보시면서 같이 좀 느껴보시면은 내년에 구독자 라운딩, 뭐 앙스터즈 이런 라운딩 할 때 좀 더 재밌게, 꼭 그게 아니더라도 베어크리크 춘천에 오시면 더 즐거운 라운딩, 재밌는 라운딩, 더 좋은 스코어 낼 수 있으니까요. 자, 저랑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출발합니다. Let's go. 진짜로? 들어갔다! 홀인원! 아! 자, 현재 75타입니다. 파4 파만 하면 코리안 싱글인데. 자, 오늘 배춘 아웃 코스로 정상적으로 출발합니다. 1번 홀 파4.
이야, 벙커다.
벙커야, 벙커.
벙커다. 이게 무게 벙커.
아, 이거 안 좋은데, 이거 또 출발이. 네, 출발이. 자, 여기선 핀이 안 보이는데 중핀 기준 요 정도.
오, 좋다. 짧아.
됐지? 아, 씨, 저 내려왔어요. 아, 이거 위기입니다, 위기.
더 내려온 건데 이거 걸려서 멈췄어.
알았어요. 계속 얘기해.
이봐, 소질 않아. 이봐, 소질 않아. 이봐, 소질 않아.
올렸는데 약간 킥이 안 좋았어요. 왼쪽으로 좀 갔고 파가 쉽지 않습니다. 너무 셌어요.
소질 않아.
야, 어렵다. 자,
아, 그래. 여기 파하기 쉽지 않은데 지금.
2번 홀 파4.
관리된 그림에.
약간 휘어 오른쪽으로인데.
빈다.
그러면 나쁘지 않아요. 예, 러프 했겠죠 뭐. Not bad. 공에서 130 정도고요. 아, 좀 고민되는데 뭐 그냥 이걸로 좀 짧더라도. 짧다. 뒷땅이 좀 났어요. 예. 아, 큰일 났네 오늘. 어프로치.
나이스.
일단 3 on. 감사합니다. 야, 위험했다.
잘 쳤는데 왜?
3번 홀 파4 짧은 홀입니다. 아, 또 밀려.
아, 이거 위험하다. 아, 올라갔다, 올라갔다.
살았어요. 골프왕과 함께하는 막간 상식. 자, 요거는 지주목이 지금 스탠스와 스윙에 걸립니다. 지주목이. 그래서 이건 드롭, 무벌 드롭입니다. 저는 95. 아, 짧으면 안 되는데. 짧으면 안 돼! 짧으면 안 돼! 다행이다. <laughs> 자, 올라갔습니다. 돈! 합니다.
오케이.
자, 아웃코스 4번 홀 파3 오늘 핀까지 135.
저랑 상관.
이거 좋은데? 더 굴러가야 돼. 가! 더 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가라! Let's go! 아, 안 돼, 이렇게 치면. 자, 골프앙 니어입니다. 아, 너무 약했다. 와, 씨. 너무 약했어. 감사합니다.
4,
자, 니어 파 2만원!
5,
자, 아웃코스 5번 홀 파5.
파5 하늘에 잡겠네.
가능. 자, 이 성벽 앞에 있는 화이트 티면은 two on이 가능한데, 아, 요즘 드라이버가 잘 안 맞아가지고 욕심은 안 내겠습니다.
와, 잘 막았다.
이거 two on 잘하면 되겠는데? 사실 이게 잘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왜냐면 핀이 안 보여요 지금. 저분들 서 있는 쪽 왼쪽인데 나무도 많고, 그냥 저기 카트 쪽을 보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거 시도 안 하는 게 좀 바보 같아요. 예. 한 180에서 190인데 이걸 잘 나가기가 참. 180, 190이면 저는 7번 우드 항상. 아, 왼쪽이에요. 이거 시도 안 하는 게 좀 바보 같아요. 예. 자, 찾았습니다. 아, 어쩔 수 없다. 자, 제공입니다. 이것도 쉽지 않겠는데? 어디 노리다가, two on 노리다가 지금 파도 쉽지 않겠어. 아씨, 파도 힘들다. 바보야! 아, 있네. 자, 보기.
야, 내 공 옆으로
자, 6번 홀입니다. 파4. 오늘 티 박스가 굉장히 앞에 있어서 엄청 짧은 홀. 자, 갑니다.
야, 사람 맞겠다.
별로 안 휘는데? 그래도 뭐 살아있겠다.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잘 갔어.
다행히 휘어서. 출발 방향은 좀 위험했어요. 자, 여기서 55.
잘 친 것 같아요.
좋다 이거. 아,
오케이.
좋다.
아, 감사합니다.
일단.
저는 사실 장비 탓 안 하는데 이거 바꾸고서 진짜 좋았어, 퍼팅이. 이븐롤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닌가 봐요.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방금 일단 롤이 아주 좋았어.
롤이 약간 이분해요?
아주 좋았어 이거.
아주 좋았어요. 자, 7번 홀 파4입니다. 핸디캡 1번 홀.
태준아 이제
자, 140. 뒷바람이 불어요, 7번. 아, 우측이에요. 아쉽네요. 아, 못 넘어갔어.
와, 이거 저까지 할 건데 지금.
롤이 아주 이분합니다, 이거는.
들어가 버리면 이게.
자, 아웃코스 8번 홀 파3. 자, 167입니다, 실거리. 4번 아이언. 안 돼!
좋아요. 이거 잘 좋았다.
하나!
아, 저 어려워 이거.
나도 막 또 밑으로 떨어진 거야?
자, 저는 지금 생각보다 칠만한 상황이고요. 여기서 한 50m 돼 보입니다.
나이스.
괜찮은 것 같은데?
와, 나이스.
감사합니다. 파 가능한 상태로 만들었습니다, 일단. 여기입니다. 자, 전반 마지막 홀입니다. 9번 홀 파5. 자, 간만에 two on 가능한 화이트입니다.
아, 여기구나.
네, 오늘 티 박스 엄청 앞에 있어요.
아, 여기구나. 맞네. 와, 좋다.
야, 이거 페어웨이.
네, 지켜야 될 텐데. 벙커는 안 들어왔어.
넘어갔겠다, 야.
자, 저는 170 정도. 사실 이게 방금 전홀에서 제가 이걸 티샷 했다가 망했거든요. 걱정은 되지만 또 뭐 잘 나갈 순 없으니까. 우측.
아, 올라갔는데 우측이에요. 좀 아쉽습니다.
뭐야, 저거. 친 건. 뭐야, 마지막.
아, 바보!
어우.
사실 넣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자, 전반 스코어입니다.
대박이지?
대박이야. 자, 후반 시작합니다. 후반. 인코스 10번 홀 파4.
막판이 190이라 하는 건 오른쪽에 빠지는 거야. Good shot. 오, 되게 가볍게 치는데?
네, 편하게 그냥. 네. 뭐 거리 다 가니까.
가볍게 치는데? 짧은 홀이라면. 되게 미안해서.
자, 저 80m인데 요걸 칠까? 요걸 칠까? 80m면은 75를 치는 게 좋을까요? 85를 치는 게 좋을까요?
75를 쳐야지.
알겠습니다. 깠어, 약간. 약간 깠는데 스핀이 잘 먹어가지고 잘 붙었습니다. 야,
네, 양.
와, 씨. 자, 11번 홀 파4. 여기도 짧은 홀입니다.
Good shot.
아, 벙커 전에 떨어져.
Nice.
제발, 제발 짧아라. 어? 방향 좋네.
벙커 멀구만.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벙커 멀구만.
네, 제가 눈이 안 좋아요. 네. 자, 저는 90에서 95. 그렇다면은 52도죠. 자, 잘 갔어요. 핀 방향으로. 이야, 잘 붙였습니다. 버디 찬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12번 홀 파5.
나이스.
좀 왼쪽으로 갔는데 잘 돌아왔죠?
야, 오늘.
네. 자, 저는 많이 남았어요. 네, 드라이버를 잘 쳤어도 많이 남아서 3번 홀도 오랜만에 한번.
아, 슬라이스. 그래도 결과가 좋아요. 예. 결과가 좋으면 문제 없다. 저는 65 정도. 일단 3on. 네, 약간 왼쪽인데 거리는 잘. 자, 이그시 형님 서드를 치셨는데요. 좀 길었어요. 그래서 네 번째 샷 어프로치입니다. 오! 와! <laughs> 나이스! 나이스 버디! 와, 미쳤다! 야! 대단합니다.
중간 이후로
와.
왼쪽에 있는 걸로 가지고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는 자, 인코스 13번 홀 파4. 아, 안 돼. 짧아라, 제발. 다행히 잘 있어요. 예. 뭐, 이 정도 러프. 뭐, 우리 많이 치잖아요, 그쵸?
부럽다야.
아, 왼쪽. 짧다. 벙커. 야. 아. 아. 아.
이거 안에서 보여주고 필드.
별로 없다, 라인. 더블.
아웃소리 하면 보통 못 넣던데. <laughs> 지금.
아, 근데,
자, 14번 홀 파3 132m.
야, 이거 좋다.
잘 쳤어.
이것도 충기형 쪽.
Yes! Yes!
너 아니 난리네.
자, 15번 홀 파4.
물에 들어가면 좋겠네.
어려운 홀입니다.
형 자꾸 버디로 도망을 가네.
벙커는 안 가죠? 네, 안 갈 것 같아요.
그거는 멀어, 되게.
네, 멀어요.
되게 멀어.
어우, 너무 좋다. 아, 제가 트라우마 홀인데 잘 극복해 보겠습니다. 네. 9번. 아, 우측. 아쉽다. 네, 좀 아쉽지만 그래도 two on에 만족하고요. 와, 씨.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니, 이 정도로 가요? 와, 씨. 야.
어허.
자꾸 지나가.
자, 비겼습니다. Two on 유지. 세 홀 남았습니다. 자, 16번 홀 파5입니다. 세 홀 남았습니다. 캐리가 나와야 돼, 캐리 나와야 돼.
나이스.
넘어가나요? 오, 넘어갔어.
오,
나이스.
와.
오, 이렇게 잘 쳤어.
야, 야, 비거리가 상당한데.
<laughs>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 홀은 세컨을 좀 멀리 쳐서 저기 페어웨이 끝까지 좀 보내놔야 돼요. 왜냐면은 서드가 좀 많이 나오면 저 앞에 있는 벙커나 저 왼쪽에 혓바닥이나 이런 게 많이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짧은 경우가 많아요. 페어웨이 끝자락까지 한 160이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아, 왼쪽으로 안 가네. 그다음 105. 짧은 것보다는 백핀이라.
어디 가는데?
왼쪽이에요. 자, 좀 왼쪽에. 아, 아쉽네요.
야, 네.
감사합니다. 자, 두 홀 남았습니다. 인코스 17번 홀 파3. 자, 실거리 172고요. 저는 아까 실패했던 4번 아이언 한번 가겠습니다. 아, 아, 너무 과감했다! 야, 이러면은 보기도 쉽지 않아요. 아, 약하다.
아비, 오케이.
더블입니다. 야. 자, 마지막 홀입니다. 파4. 벙커로 가면 안 되는데? 짧겠죠? 벙커까지 안 갈 거예요. 자, 현재 75타입니다. 파4, 파만 하면 코리안 싱글인데 이걸 인지해버렸어요, 제가. 망했습니다. 자, 갑니다. 자, 백핀인데요. 기가 내리막이에요. 어떻게 쳐야 될까요? 110인데 아, 고민되는데. 자, 너무 짧으면 또 안 되니까. 안 돼! 아! 자, 이 서드. 야, 이거 중요한데. 파를 해야 돼, 파. 파. 오직 파. 파. 우측. 자세를 낮게 하고 그냥 일반인 자세를 친다. 짧았어요. 아, 아쉽다. 아니, 캐슬렉스 때도 그러더니 또 이래요. 미치겠습니다. 아직 한 번의 기회 남았습니다. 자, 이븐롤.
야, 진짜 중요한 파.
모든 게 걸려있어요, 지금. 싱글, 팀전, 모든 게 걸려있습니다, 지금. 이걸 넣어야만
야, 원래 그 세게 쳐.
자, 싱글 펫.
싱글인데요.
To the Korean single.
아, 안 끝났구나. <laughs> 미안해.
아, no!
<laughs> 일부러 놓친 거야?
No!
No. 자, 다음 기회에.
80?
80.
80.
그렇습니다.
아, 너무 충격이 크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막았습니다, 보기로. 자, 이렇게 80이고 93, 93인데 팀전을 비겼고요. <laughs> 이게 가능하다니. 저는 팀전도 비겼고 싱글도 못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죠.